지금 우리가 지금 겪는 이 30대 중반 후반 이 상황을 한번 생각을 해보자고. 우리는 시간이 없어요. 보내는 사연 하나도 빠짐없이 유튜브 영상으로 만들어지네요. 재밌는 에피소드 만들고 또 올게요. 약간 이러면서 조금씩 이제 MSG가 과해지는 거죠. 제가 편집한 것들이 어쨌든 소개할 만큼 뭔가 재미가 있다든지 토크거리가 된다든지 뭔가 짜릿한 면이 있었나 봐요. 보냈던 모든 사연이 빠짐없이 유튜브에 편집 영상으로 올라가는 것에 어떤 극도의 쾌감을 느끼면서 더 센 거 만들어야 돼. 더 센 거 하면서 MSG가 한 5% 미만이면 상관이 없는데 점점 이제 치사량을 초과하게 되면서 자신도 모르게 이제 말도 안 되는 요소들이 들어가는 거죠. 뭐 이제 배다른 형제, 기억상실증 뭐 이런 것들. 우리는 이제 보면 알거든요. 아, 이제 사연에 소개되기 위해서 이제 뻥카를 치는구나. 구라를 칠 때는 상대방 눈을 보면 안 돼. 나는 이렇게 얘기하는 거야. 뻥을 쳐도 돼요. 이 얘기 저 얘기 섞어도 되고 내가 아는 사람 얘기를 내 얘기인 것처럼 해도 되고 아예 없는 얘기를 지어내도 돼요. 근데 설득력이 있어야 돼요. 어떤 느낌인지 알아요? 가끔씩 이런 사연이 옵니다. 남자 3명이 저한테 고백을 해서 많이 심란한 상태입니다. 한 명은 밴드부 보컬 오빠고, 한 명은 축구부 주장이고, 한 명은 정교회장이에요. 막 이래. 그래서 저는 이제 들으면서 생각하죠. 그런 핵인싸가 왜 내 방송을 보지? 여기는 이제 사회 변두리로 내몰린 사람들끼리 위로하는 방송인데 이야기가 그게 진짜냐 아니냐를 떠나서 굉장히 허술하단 말이에요. 옛날에 진짜 웃긴 그 말이 너무 재밌어서 아직도 기억하는 말이 있는데, 제가 중학교 때 그 발리에서 생긴 일이라는 드라마가 굉장히 히트를 했었거든요. 근데 우리 반에 어떤 여자애가 그랬는데 자기 엄마랑 소지섭 엄마랑 친구라는 거예요. 그럴 수는 있지. 소지섭 어머님도 친구가 있겠지. 근데 그 친구가 낳은 딸이 나랑 같은 반일 수도 있죠. 있는데 그 뒤에 한 말이 어떤 얘기냐면 이런 말이었어요. 그래서 이번 주말에 우리 집에 소지섭이 밥 먹으러 온대요. 거짓말의 문제는 뭐냐면요, 멈추지를 못해요. 우리 엄마랑 소지섭 엄마랑 친구다까지 하면은 중학생들 정도면요 믿어요. 어 진짜 와, 나 드라마 너무 재밌게 보고 있는데 와 부럽다. 여기서 끝나면 돼. 근데 그 부럽다라는 눈빛에 이성을 잃고 한 번 더 나가는 거예요. 서울에서 드라마 찍고 있는 소지섭이 주말에 부산에 있는 엄마 친구 집에 와서 밥을 왜 먹어요? 말이 너무 안 되잖아. 근데 이제 못 멈추는 거예요. 이 거짓말이 너무 짜릿하거든요. 수준급 토커들은 언제나 진실과 거짓을 맛깔나게 이 버무리는 뭐라 그럴까요? <laughs> 적절한 블렌딩이라고 할까요? 재미난 토크라는 거는 그 완급에서 피어난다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제가 방송에서 했던 말들이 과연 제가 살아온 그 역사 그대로를 얘기하는 걸까요? 그럴 리가요. 적절하게 섞는 거죠. 저도 녹화를 하고 원본을 보고 있으면요, 진실과 거짓 평가를 한다고요. 야, 요 부분은 뻥카 티가 난다 라던가 그런 것들을 좀 반성을 하고, 아 다음부터는 좀 적절하게 구라를 쳐야겠다, 뭐 약간 이런 식으로 조금 자기 평가를 하기도 하고 말이죠. 그렇습니다. 재밌는 사연 많이 많이 기다리고 있겠습니다.
3부터 후에 고백을 했습니다. 그 다음날 여행 일정이 잡혀 있어서 여행을 6일 정도 가게 되었고, 갔다 온 후 만남을 가졌고 드라이브 가서도 손을 잡았어요. 그 후 썸녀는 본가가 서울이라 연휴도 길고 해서 서울로 갔어요. 저번 주 화요일에 가고 그때 잠깐 도착했다고 카톡을 한 후 연락이 잘 안 되네요. 연락은 그 전부터 답장도 느리고 그랬는데 오늘 그 후 3일 정도 격일로 연락을 해도 전화를 안 받네요. 저는 39, 썸녀가 34. 그냥 얘기를 들어봤을 때는 우리 30대 중반 친구들은 우리는 시간이 없어. 바빠 바빠 바빠. 아니 5분 전에 전화 왔다고. 이거 뭐예요? 5분 전에 전화 왔다는 게 무슨 말이에요? 슈퍼챗 하고 기다리는 전화가 왔어요. 잘 됐네요. <laughs> 잘 됐네요. 그럼 문제 해결됐네요. 내가 도네를 읽기를 기다리고 있었는데 전화가 왔대. 잘 됐네. 계속 잘 해보세요. 이거 제가 어장인가요? 잘 해결됐는데 뭔 소리야? 어장이 뭐야? 당신이 물고기냐고요? 당신이 물고기냐고 지금 저한테 얘기를 하는 거예요? 저도 올해 39인데요. 39년 된 물고기를 키우는 어장이라는 거는 존재하지 않아요. 우리 나이에 맞는 얘기를 합시다. 네. 우리가 헤엄치고 있으면 그걸 뭐라고 하냐면요, 폐사라고 해요. 폐사. 아니 우리 나이에 뭔 어장이요. 지금 어장 얘기하게 생겨서 왜 이렇게 소년이야. 뭔 얘기예요. 34살 여자가 39 남자를 데리고 어장 관리를 한다고요? 그거는 <laughs> 죄송한데 저 동생들 얘기예요. 우리 반에, 우리 라인에서는요 없는 얘기예요. 34 여자가 바빠 죽겠는데 미쳤다고 39 남자를 데리고 어장을 친다고요? 아, 좀 레드선 합시다. 진짜 좀 꿈 좀 깨세요. 연애는 하도 오랜만에 해서 그래요. 정확히는 연애를 하고 있지도 않잖아요. 지금 썸 타고 있는 중인데. 하여튼 전화가 왔으니까 잘 소통하시고 이어가 보자고요. 됐네. 뭐 문제 없잖아요. 헬스 요트 임다 센터를 옮겼는데 예전 센터의 회원분이었던 분이 계셔서 반갑게 인사도 하고 그분이 인스타를 따가셨어요. 저도 호감이라 그 다음 날에 만나서 밥도 맥주도 마셨는데 상대가 호감 표시를 엄청 해서 저한테 100% 호감이다 생각을 했는데 헤어지고 나서는 연락이 없길래 제가 먼저 연락하고 용기 내서 오늘 영화 보자고 했는데 바빠서 다음에 보자라고 하더라고요. 제가 어제 본 호감은 거짓인 건가 싶고 차분하게 못 기다리는 제가 한심해요. 연락은 아예 안 해요. 전 35, 남자는 39, 나이 때문에 열정이 없는지 라고 물어보셨습니다. 오늘 39들이 말썽이 많네. 이야기를 길게 해주셨는데 아까 앞에 사연이랑 요 사연이랑 같이 이렇게 뭔가 얘기를 할 수 있을 것 같은데, 자, 우리가 지금 해야 될 거는 뭐예요? 나이에 맞는 연애를 하세요. 나이에 맞게 행동하세요. 이런 말이 좀 나도 나 스스로를 뭔가 잠그는 말인 것 같아서 그렇게 좋은 말은 아니라고 생각을 하는데, 지금 우리가 지금 겪는 이 30대 중반 후반 이 상황을 한번 생각을 해보자고. 우리는 시간이 없어요. 자, 39 남자랑 밥 먹고 술을 먹었는데 그날 바이브 좋았어요. 다음날 영화 보자 했는데 다음에 보재요. 끝난 거예요. 여기서 우리가 어떻게 하냐고요. 시간이 없다니까 우리는. 아니야? 아, 꺼져. <laughs> 빨리 해봐. 아, 되면 되고 말면 마는 거야. 빨리 다음 남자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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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뭐 아닌데 뭐 뜯어보고 있어. 끝났어요 그냥. 이 얘기를 깊게 할 필요가 없다니까. 그게 우리가 여기 와 있는 이유예요. 30대 후반부에 와서도 아직 이 전쟁을 끝내지 못했는지를 한번 생각해보라고. 그만해. 뭐 아니 39, 35인 언니 오빠들이 어장관리 아닐까요? 뭐 영화 보지 말자 그랬는데 이트가 있을까요? 뭐 친구들아, 그게 우리가 여태 여기 남아있는 이유예요. 늙은이면 뭐 늙은이답게 굴어라 이런, 내가 나쁘게 말하는 게 아니야. 그런 게 아니고요. 상황이 많이 달라졌다는 얘기를 하는 겁니다. 20대 때 했던 방식으로 해가지고는 안 돼. 어떻게 그렇게 때가 안 묻었어? 난 그거는 동년배들이지만 좀 부럽다. 어떻게 그렇게 소년이고 어떻게 그렇게 소녀야 아직. 나도 36, 37 이럴 때 여자 만나요. 커피 마셔. 술도 마셔. 분위기 좋아요. 다음날 연락 안 돼. 다다음날 연락 안 돼. 3일 뒤에 연락 안 돼. 안 돼? 끄지라 씨. <laughs> 내가 그러면은 카톡 해가지고 우리 그날 되게 좋았는데 왜 제 연락 안 받아요? 뭐 하면 뭐 할래? 저 어장 당한 건가요? 저 말고 다른 남자랑도 뭐 썸 타고 있었나요? 뭐 이중 썸인가요? 투썸 플레이스인가요? 하면 뭐 하게? 왜 내 연락을 안 받아? 내가 마음에 안 들었겠지. 그날은 술 먹고 좋았는데요? 그날은 마음에 들었겠지. <laughs>